셰프학교 차돌박이 된장찌개 편이 올라왔다. 맛있어 보인다. 냉장고를 열어보니 양파가 있다. 그런데 셰프님이 준비하신 모양과 조금 다르다. 내 양파는 갈색이다. 갈색 부분은 비닐 같다. 먹을 수 없을 것 같다. 떼어내보자. 떼어냈더니 흰색과 초록색이 나왔다. 초록색 부분도 먹을 수 있나? 또 떼어내보자. 아직까지 초록색 부분이 있다. 또 떼어냈더니 양파가 엄청 작아졌다. 양파는 언제부터 먹을 수 있을까요? 양파를 한번 까보겠습니다. 양파의 갈색 부분은 껍질입니다. 껍질은 먹을 수 없습니다. 껍질을 까줍니다. 껍질을 다 까면 흰 부분과 초록 부분이 나옵니다. 모두 먹어도 됩니다. 양파를 먹을 때는 숟가락으로 홈을 내준 다음 손가락을 넣어 떼어냅니다. 윗부분과 아랫부분을 잘라내고 먹으면 됩니다.